신비주의를 깨고 인간미로 승부, 대중과 소통하는 톱 여배우들의 모습이 눈길을 끄는 요즘입니다. 최근 방송인 정재형 씨의 개인 채널에 출연한 우아함의 대명사 배우 이영애 씨. 그간 잘 드러내지 않았던 털털한 입담을 과시하며 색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딸이 좀 무섭다면서요?
네, 아, 무서운 건 아니고 엄마 이렇게 다 이렇게 지적질을 좀 하죠. <laughs>
엄마 이영애의 일상을 들려주며 신선한 충격을 안긴 가운데 데뷔와 작품 비하인드까지 아낌없이 공개해 반전 매력을 발산했죠.
저 가수 프러포즈도 왔었어요.
대박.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laughs> 제가 엄정화 언니처럼 같이 만났을 수도 있어요.
어디? 정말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laughs> 가수. 근데 왜냐하면 나는 대장금을 봤을 때 뭔가 이렇게 타임머신을 타고 저기 오백 년 전에 인간 그 한 인물이 나한테 막 얘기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아, 내가 뭘 그래서 뭐 작두 탔다는 건 아니라 뭐 이렇게 눈을 뭐 이렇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를 쳐다보세요.
나 지금 너무 무섭단 말이야. 어, 말을 건다 그랬어.
내가 뭐
어, 말을
내가 무슨 뭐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이렇게 재밌게 좀 얘기해 보려고 내가 노력하는데 이렇게.
이 유쾌한 반란엔 배우 고소영 씨도 동참했는데요. 방송인 홍진경 씨의 개인 채널에 등장한 그녀.
이렇게 아직 생존해 있다. 뭐 이런. <laughs> 야, 이제 다 늙어 빠져서 무슨 내가 막.
소탈하면서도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대중에게 한 걸음 다가왔는가 하면 엄마, 아내로서의 소소한 일상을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과 부러움을 자아냈습니다.
지금 할 줄 아는 게 엄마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를 너무 그냥 막 애지중지만 키웠는데 요즘은 혼자 하는 법을 되게 많이 다 네가 해봐. 그리고 기다려주고. 우리 신랑이 술 먹고 오면은 항상 기분이 좋거든요. 항상 하이 텐션이에요. 그리고 항상 해피해. 어. 그럴 때 이제 어, 당했다 약간? <laughs>
한편 미스코리아 출신의 두 배우 고현정, 김사랑 씨도 친근한 모습으로 대중과 소통 중인데요. 고현정 씨는 치과 진료 중 울상을 짓고 있는 사진을 공개했고요. 김사랑 씨는 얼마 전 에스엔엘 코리아에서 역대급 코믹 연기를 선보이며 신비주의를 벗은 소감을 고백해 대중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각자의 방법은 다르지만 모두가 팬들과의 거리감을 좁히며 자신의 일상과 감춰왔던 끼들을 공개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 이들은 각자 다른 이유로 작품 활동이 뜸해지면서 그간 팬들과의 소통이 적었다는 공통점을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엔에스나 개인 채널 등을 통해 팬들과 일상을 공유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각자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으려는 시도로 보여집니다.
작품 속에서도 일상에서도 매력 넘치는 톱 여배우들, 앞으로 또 어떤 모습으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